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아이나비 XD10 duo 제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윈도우 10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나비 XD10 같은 경우에는 dual OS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 10으로 이제 워드 작업이나 그 다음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고, 다시 재부팅 시켜가지고 한 40초 정도 걸리는데 안드로이드를 켜가지고 안드로이드 어플 같은 거를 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태블릿이지만 이렇게 탭에다가 다시 붙여가지고 액세서리 부분과 붙여가지고 노트북처럼도 쓸 수 있습니다. 저는 노트북 형태로 제일 많이 쓰고 있고요. 출근할 때는 떼가지고 전자책을 안드로이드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같은 거 할 때도 태블릿으로 하고 이어폰 꽂아서 영화 본다든지 그런 용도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워드 작업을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우측에 이제 키보드, 마우스 이렇게 같이 장착을 해놨고, 양옆에 USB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도 꽂을 수 있고 이쪽에도 꽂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외장 하드 이제 꽂아가지고 하드 용량 좀 늘려가지고 이제 회사 문서라든지 동영상 파일이라든지 그림 파일 같은 거 옮겨가지고 작업할 수도 있고, 오른쪽에는 마우스를 꽂아가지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보통 쓰고 있고, 제가 PPT나 그 다음에 이제 워드 작업하는 걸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스케줄러 등록하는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작업한 게 있는데, 이제 워드 작업을 한다고 실제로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스케줄러 실행하기 해가지고 문서를 쓰면 됩니다. 윈도우 작업 스케줄러를 실행합니다. 이렇게 타이핑 할 수 있고, 보시는 것처럼 키감이 이렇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지하철에서 출근, 퇴근할 때도 실제로 노트북 형태에서 이렇게 워드 작업도 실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키감을 어느 정도 느낄 수 있었는데, 이 마우스 터치 부분이 솔직히 말해서 약간 좀 거슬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타이핑할 때 이렇게 살짝만 스쳐도 마우스 포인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function key를 이용해서 사용하지 않음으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마우스 패드를 사용하지 않음, 여기 function key를 눌러서 조작을 해주면 마우스 포인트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다시 눌러서 마우스 포인트 사용하게끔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실제로 마우스가 있는 상태에서는 사용하지 않음으로 해놓고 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품 오피스군을 이렇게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아이나비에서는 정품 오피스군을 그냥 쓸 수가 있습니다. MS오피스, 워드 이런 걸 다 쓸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돌슨의 IT 이야기, 해가지고 작성자 엔돌슨. 위쪽에 보면 function key들이 많이 있습니다. function key를 이용해서 빠르게 공유한다든지 서치한다든지 이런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음악을 재생한다든지 소리를 뮤트 시켜서 꺼버린다든지 볼륨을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락 잠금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이게 위쪽에 보면 이게 function들이 보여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function key를 눌러서 키보드 작업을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검색하고 공유하고, 공유 키 눌러보면 공유, 공유, 공유. 이게 설정이네요. 설정 눌러보고, 인터넷 창도 바로 띄워서 볼 수 있게끔 function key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function key들을 이용하면 조금 더 편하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화면도 이렇게 공유해서 다른 디스플레이랑 바로 연결해서 쓸 수 있게끔 function key들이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워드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다시 워드로 넘어가서 이렇게 기본 작업을 만들어서 작업을 합니다. 윈도우 속성에서 윈도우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워드 작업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고 PPT 작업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슬라이드를 하나, 새 슬라이드 만들어서 추가하고, 제목은 아이나비 XD10 duo 제품의 워드 생산 능력 보기 해가지고 지금 테스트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블루투스 연결이 아니라 이 접지되는 부분을 통해서 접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키보드 치면 동작 안 하죠. 떼어진 상태에서는 태블릿으로 동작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화상 키보드가 동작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전화, 물어보세요. 계속. 이렇게 하면 태블릿 형태이기 때문에 화상 키보드가 나옵니다. 화상 키보드로 작성하면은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트북 형태로 작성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다시 붙여주면 다시 노트북 형태로 쓸래? 해주고, 다시 노트북 형태가 됐습니다. 좀 줌인을 해서 보면, 이렇게 아이나비 XD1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워드 작업을 하기에 상당히 충분하게끔 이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굳이 마우스가 없더라도 이 마우스 터치를 이용해서도 워드 작업을 충분히 할 수 있고, 이게 태블릿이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해 가지고 탭에다가 노트북에다가 이렇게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윈도우 10 같은 경우 오피스군은 너무나 익숙한 제품이기 때문에 조작감이라든지 사용감에 대해서는 아마 제가 어느 정도 타이핑을 했다는 거를 보시면 바로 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워드 작업이랑 윈도우 작업도 동시에 할 수 있는데, 이거를 다시 태블릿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안드로이드 앱 같은 거, 게임 같은 것도 즐길 수 있다는 점을 좀 이제 dual OS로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노트북으로도 쓸 수 있다는 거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 간단하게 아이나비 XD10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끝!